코로나십구 긴급 생계비 지원안을 놓고 권영진 대구시장과 설전을 벌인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진련 대구시의원이 폭행죄로 고소당했다. 이진련 의원은 이십육 일 페이스북을 통해 전날 일로 제삼자가 저를 폭행죄로 고소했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제가 고소당하는 건 괜찮지만 이런 식의 일이 일어나는 것은 참 안타깝다고 덧붙였다. 뭐가 폭행이라는 것일까? 문제의 사건을 뉴스 검색이 정리해드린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십오 일 이진련 의원은 코로나십구 긴급 생계지원 추경예산안 처리를 위한 대구시의회 긴급 임시회에서 긴급생계 자금을 총선 후 지급하겠다는 권영진 시장을 강하게 비판했다. 권 시장은 이 의원이 발언하고 있는 도중에 홀로 회의장을 벗어나 물의를 끼쳤다. 권 시장은 나중에 속이 안 좋아 구토를 했다고 변명했다. 평화뉴스에 따르면 다음 날인 이십육 일 대구시 의회는 코로나십구 추경예산안 원안을 통과시켰다. 추경안은 문제없이 통과됐지만 이진련 의원은 긴급 생계비 관련 질의를 하기 위해 의사진행 발언을 신청했다. 하지만 대구시 의회 의장은 이를 불허했다. 사전 신청하지 않으면 발언권을 줄 수 없다는 게 이유였다. 관련해 이 매체는 다수당인 미래통합당 의원들은 미리 준비한 원고로 발언을 이어갔지만 민주당 의원들에게는 발언권이 돌아가지 않았다고 전했다. 발언권을 얻지 못한 이진련 의원이 추경안 통과 후 본회의장을 빠져나가는 권영진 시장에게 접근해 긴급 생계비를 현금으로 지급하지 않는 이유를 묻자 권 시장은 이게 정치하는 거야. 제발 힘들게 하지 말라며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 의원이 재차 사람들이 납득이 안 되니까 근거를 대달라고 요구했고 이에 권 시장은 이진련 의원이 좋아하는 박원순 시장님이나 이재명 지사는 왜 현금으로 못 드리는지 물어보라. 거기 가서 물어보라고 말한 후 어지럽다며 휘청거리기 시작했다. 평화뉴스는 공무원들이 잡아주려 하자 권영진 시장이 놔 놔 라고 말하며 손짓을 했다며 쓰러지거나 실신하지는 않았다고 전했다. 실신하지 않은 권 시장은 실눈을 뜨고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으며 업혀가는 중에도 직원 얼굴 아래로 두 손을 꼭 잡고 이동했다. 폭행죄 성립 여부와 관련해 대구의 대표적 보수신문인 매일신문은 이십칠 일 설전 벌인 이진련 대구시의원 폭행죄 성립되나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 상황만 두고 보면 폭행죄 성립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했다. 폭행은 법적으로 신체에 대한 일체의 유형력 행사가 가능해야 하는데 이진련 의원과의 설전이 직접적 이유가 아니라 권영진 시장의 코로나십구로 인한 피로도가 극에 달한 상태에서 쓰러진 것으로 봐야 하기 때문이라는 것. 권 시장 측도 코로나 사태와 관련한 피로가 누적된 탓으로 보인다. 과로 때문이다. 몸에는 큰 이상이 없다고 밝히고 있어 폭행죄 성립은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지난 대구시장 선거 과정에도 장애인 공약을 지켜달라는 요구로 접근하는 유권자에 밀려 쓰러지는 이른바 헐리우드 액션으로 유명세를 탔던 권영진 시장.
이번 실신 액션으로 수많은 네티즌들의 영상 판독이 이루어졌는데 댓글 반응은 냉랭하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 집에도 못 가고 머리 염색도 못하고 고생 많이 하는데 혼자 일 다 하는 것처럼 쓰러지면 안 되지. 나랏돈 선거 끝나고 준다 안 되지.
지자체장도 실신할 정도로 업무가 과중한데 대통령은 어쩐다냐. 그리고 대구시장님의 쾌유를 빕니다. 국민을 위한 돈은 바로바로 필요할 때 풀어줘야 되는 것은 이치입니다.
의료진들 방호복 입고 장례식장에서 자고 진짜 눈물겹게 환자 돌보는데 시장이라는 분이 그 정도는 견뎌야지. 구토하고 고생한 걸 뭐 자랑이라고 애도 아니고 혹시 동정심 사려고 그러시는지 알 수 없지만 평소엔 많이 편하셨나 봐요.
지금이라도 권영진 대구시장이 건강을 회복해 시정에 전념하기를 바란다. 봉준호 감독의 아카데미상 수상으로 액션에 대한 국민의 눈높이가 높아졌고 저급한 액션을 감상할 만큼 국민들은 여유도 없다. 대한민국 국민의 품격을 지키기 위해 실신지경임에도 이 악물고 참고했기 때문이다. 사일오 총선은 한일전이다. 토착왜구는 일본 아베 곁으로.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